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제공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함께 살펴볼 부분은요. 중학교 삼 학년 국어 미래엔 문장의 짜임입니다. 첫 번째로 혼문장과 겹문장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문장은요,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이고요. 겹문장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겹문장의 두 가지, 이어진 문장과 않은 문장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어진 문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진 문장은요, 둘 이상의 혼문장이 대등하거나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뜻하고요. 이 이어진 문장 안에서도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나뉘게 됩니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요, 대등적 연결어미로 이어진 문장을 뜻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 의미관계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나열, 대조, 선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대조가 바로 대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대조가 자칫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입니다. 다음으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요. 종속적 연결어미로 이어진 문장을 뜻하고요. 여기서도 의미관계 네 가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원인, 조건, 목적, 양보 등의 의미관계를 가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비가 와서 우산을 썼다 라는 것은 원인의 의미를 가지게 되겠고요. 비가 오면 우산을 쓴다 라는 건 조건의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갔다 라는 건 목적의 의미를 가지겠고요.
시험 기간일지라도 놀러 갔다 라고 하면 양보의 의미를 가진 게 됩니다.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을 거 양보의 의미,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한다 라는 문장은 양보의 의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안은 문장의 개념과 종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은 문장은 하나의 한 문장이 다른 문장을 문장 성분으로 가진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이 안은 문장에는요, 총 다섯 가지가 존재합니다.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 서술절이 있는데요. 각 절은 모두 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절은 명사형 어미를, 관형사절, 관형사형 어미를, 부사절은 부사형 어미를, 인용절은 인용격 조사를 표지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이한 게 한 가지 있죠? 서술절을 하는 문장의 경우에는 따로 절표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서술절을 아는 문장을 파악하는 연습을 많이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혼문장과 겹문장의 사용 효과를 비교하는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문장을 사용하면 간결하고 명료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며 겹문장을 사용하면 문장의 의미 관계가 긴밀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내용을 겹문장과 혼문장으로 각각 제시하여 효과를 비교하는 문제 출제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장 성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문장 성분 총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주성분부터 보겠습니다. 문장 성분 가운데 문장을 이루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성분을 주성분이라고 합니다. 주성분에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어는요, 동작의 작용, 상태나 성질 등의 주체가 되는 문장 성분 뜻하고요. 서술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작용, 상태나 성질 등을 풀이하는 문장 성분입니다. 다음으로 목적어는요, 서술어가 나타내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것 뜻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어, 되다, 아니다와 같은 서술어가 주어 외에 요구하는 문장 성분을 보어라고 합니다. 예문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밥을 먹는다 라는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동작이나 작용, 상태, 성질을 나타내는 것 먹는다가 되겠죠? 먹는다가 바로 이 문장의 서술어 되겠고요. 그렇다면 먹는다의 주체는 나죠? 여기서 나는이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먹는 대상이 바로 밥이죠? 그러면 이때 밥은 동작의 대상이 되는 문장 성분, 즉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물이 얼음이 되다라는 문장 보면요. 여기서는 서술어 되다가 되겠죠. 되는 것의 주체 물이 바로 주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서술어 잘 보셔야 되는데요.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때 주어 외에 필요한 문장 성분 바로 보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장의 주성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속 성분인데요. 주성분의 내용을 자세하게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부속 성분이라고 합니다. 부속 성분에는 관형어와 부사어 있는데요. 관형어는 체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 여기서 중요한 거 체언을 꾸며준다는 거 중요하겠고요. 부사어는요, 주로 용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으로 때로는 관형어나 다른 부사어 혹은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관형어와 부사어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문장의 독립성분입니다. 문장의 다른 성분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독립적으로 쓰이는 성분을 독립성분이라고 하는데요. 물음, 감탄, 응답 등을 나타내는 독립어가 이에 속하게 됩니다.
주로 네, 아니요 와 같은 대답하는 것들 독립성분에 들어갈 수 있고요. 우와, 와, 와 같이 감탄하는 내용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문장의 짜임 내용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관련한 문제 하나 같이 풀어볼 텐데요. 일 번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전문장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는 문제인데요. 영상을 잠시 멈춰두신 후에 문제를 풀어보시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는 일 번입니다. 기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굳은 땅에 물이 갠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물이 갠다의 문장, 주어와 서술어 관계 하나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땅이 굳다 라는 문장 하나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관형절을 아는 문장이 되겠고요. 기역, 겹문장 적절하겠습니다. 니은, 그는 웃으면서 걸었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도 문장 두 개 확인할 수 있죠? 그가 웃다라는 문장 하나랑요. 그가 걷다라는 문장 두 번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어진 문장 파악할 수 있겠고요. 니은 겹문장으로 적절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디귿, 진우는 마음씨가 착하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서술절이 안겨 있습니다. 마음씨가 착하다라는 문장이 서술절로 안겨 있는데요. 이 또한 겹문장이 되겠습니다. 리을과 미음은 둘 모두 혼문장입니다. 따라서 일 번의 답 일 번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